안녕하세요. 생존노동법 노무사 코기토입니다. 오늘은 노동법이 아니라 노무사 시험 수험생분들을 위한 정보로 찾아뵙습니다. 바로 동차생분들의 가장 큰 고민이라 할 수 있는 판례 암기 고민입니다. 보통 노무사 시험의 평균 수험기간은 2년에서 4년으로 잡습니다. 그런데 저의 경우에는 8개월 만에 생동차로 붙었는데요. 따라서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유예생분들이나 헌동차분들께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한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일 뿐 절대 맹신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신림동 수험가에 가보면 많은 노무사 수험생분들이 무언가를 외우는 데 열중합니다. 바로 판례인데요. 특히 이제 많은 수험생들은 판례를 문제지에 통째로 써야 한다는 압박감에 다른 공부보다도 판례만 달달 외우는 식의 공부 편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판례만 외우다가 동차 수험 기간이 끝나버리기도 하는데요. 수험 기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가장 피해야 할 행동이 바로 판례에 목을 매는 행위다 라고 생각합니다. 판례만 외우다가 답안의 다른 중요한 요소들을 놓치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물론 유예생분들이나 헌동차분들은 판례를 최대한 실제 판결문과 유사하게 구현해내는 훈련을 하시는 게 좋겠지만 동차생분들은 판례 암기에 대한 접근을 달리 가져가야 합니다. 하나의 판례를 제대로 외우기보다 A급, B급 판례들의 구조, 일명 왁구라 그러죠. 이 구조 정도는 모두 쓸 수 있게 하는 것을 목표로 공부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판례가 있습니다. 내년도 시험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판례로 보이는데요. 엄청 길죠? 공정대표 의무와 관련된 판례인데 이렇게 긴 판례를 그냥 외운다? 동차생이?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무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차생이라면 이런 판례는 이제 요약해서 외우셔야 됩니다.
요약은 어떻게 하느냐? 먼저 결론부터 찾습니다. 그리고 그 결론을 뒷받침하는 대법원의 근거, 논거를 찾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인의 생각을 정리합니다. 이 판례의 경우 결론은 이제 공정대표 의무는 단체 교섭 과정뿐만 아니라 단체 협약에도 적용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법원이 근거로 삼은 논거는 뭔가요? 먼저 공정대표 의무 자체가 헌법상 단체 교섭권의 본질적 내용을 침해하지 않기 위해 존재한다라는 것, 그리고 교섭대표 노조가 체결한 단협이 결국 단일화 절차에 참여한 다른 노조에도 효력이 있기 때문이라는 점을 논거로 삼습니다. 그럼 이렇게 요약한 것을 본인만의 판례 노트에 저장하는데요. 이렇게 저장하면 됩니다. 첫째, 대법원은 공정대표 의무가 단체교섭 과정뿐만 아니라 협약에도 적용된다고 서시. 둘째, 공정대표 의무제도 자체가 헌법상 단체교섭권의 본질적 내용 침해 안 하려고 존재. 셋째, 교섭대표 노조가 체결한 단협은 결국 단일화 절차 참여한 다른 노조에게도 효력 있음. 이렇게 세 문장으로 정리가 되는데요. 판례노트에 저장하고 이제 밑에 본인의 검토 의견까지 다시면 됩니다. 직접 판례를 요약해보면 훨씬 판례가 머릿속에 오래 남고 암기량도 줄어들어 A급, B급 판례를 모두 학습하는 효과를 노릴 수 있습니다. 판례를 원문대로 쓰지 않으면 점수에서 손해보지 않냐고요? 당연히 손해보죠. 그러나 기본적으로 수험 공부란 내가 아는 곳에서만 문제가 나오길 기대하면서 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모르는 부분을 줄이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동차생 신분으로 A급 판례만 내어놓고 아, A급에서만 나오겠지, 이러면 이제 망하는 거고요. 확률은 낮지만 동차 합격을 기대하는 분들이라면은 A, B급 판례를 다 보셔야 되고, 그리고 다 보시려면 어쩔 수 없이 이런 방식으로 타협하며 공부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두 다 제 개인적인 의견에 불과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께 도움되었으면 합니다. 다음에는 더욱 여러분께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생존노동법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